뭐 좋아하세요? 혹시 홍콩반점 메뉴 중에? 저는 어딜 지점 가는 우리 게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맛없는 걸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로요. 짬뽕 한번 해드리면 맛만 보실래요? 딱 나오자마자 면만 따로 먹거나 국물만 따로 먹었을 때는 그 느낌이 안 와요. 잘 섞어서 야채랑 같이 먹어야 돼요. 잘 섞어서. 자신 있는 메뉴? 탕수육? <laughs> 솔직히 홍콩은 탕수육 때문에 차린 거거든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먹었었는데 지금도 그 느낌은 있어요. 아, 정말 바삭하고 촉촉하네. 겉바속촉의 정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 동네 중국집? 그냥 지나다니면서 가서 짜장면 하나 먹고 가고 중화요리나 먹자 하면은 그냥 저희가 생각나는 그런 가게.